하여간 쓸모없는 녀석 같으니.
저기 있잖아, 아라크네몬.
왜 그래?
내가 예전에 말하던 신성한 돌 있지?
아, 네가 전부터 열심히 찾아다니던 거 말이야.
사실은 이 근처에도 한 개가 있거든? 할 일 없으면 우리 거기 한번 안 가볼래?
근데 미라몬, 그 소문은 진짜야?
글쎄, 뭐 진짠지 아닌지는 가서 깨보면 알겠지.
알았어, 가보자고.
좋아! 아, 근데 말이야, 아까 그 녀석 말처럼 우리한테도 마음이라는 게 있을까?
흥, 됐네요. 그런 쓸데없는 생각은 집어치우고 차나 몰아.
왜지? 어째서 대답해주지 않는 거야? 난 너희들이 부럽다. 아무 생각도 없는 너희들이.
하여간 난 네가 부러워 죽겠어. 정말 대단해.
음,
도대체가 말이지. 넌 어떻게 된 애가 먹고 자고 노는 일 말고는 아무 생각 없이 사니?
이거 왜 이래? 나도 생각하는 거 많다 뭐.
네가 무슨 생각을 하는데?
지금 날 무시하는 거야? 네, 내가 설명해봤자 누난 알아듣지도 못해. 내가 요즘 얼마나 복잡하고 골치 아픈 일 때문에 도생하고 있는데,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분 전환을 해주고 있는 거란 말이야, 알아?
지가 생각하는 게 복잡해봤자지.
시끄러. 그런 누나 뭐가 달라?
난 말이지. 여기 이 여드름 좀 봐. 이건 누군가가 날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거든. 혹시 말이야, 내 사랑 매튜가 드디어 내 마음을 받아주기로 한 게 아닐까? 그렇다면 진짜 좋겠지만 매튜가 아닌 전혀 엉뚱한 남자이면 어쩌지? 야, 너 내 말 안 듣고 뭐해?
어, 아, 누나 지금 이게 무슨 짓이야?
네가 누나 말을 무시하니까 그랬잖아.
하여간 누나가 아니라 왼수야, 왼수. 어?
사내야, 나리한테서 메일이 왔어.
뭐?
내게 더 용기를 준다면 다시 시작할 수가 있어. 당당하게 새로 태어날 내가 있어.